슈케트를 사 먹는 것이 인생 가장 큰 낙인 그는 이모들의 댄스 교습소에서 피아노 반주일을 하며 텅빈 눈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극성스러운 이모들을 피해 잠시 찾은 공원은 혼자만의 시간이 열악된 몇안 되는 장소 중 하나였죠. 친구 하나 없는 폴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두 이모의 지인들이 총출동되고. 기억도 나지 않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죽음을 목격한 후그 충격으로 말을 잃게 된 폴. 어렴풋한 기억 속에서 아빠는 늘 엄마를 때리며 학대하고 있었고. 현재는 매일 밤 꿈속에서 자신을 괴롭히고 있죠. 또다시 반복되는 하루. 슈게트를 사기 위해 집을 나선 폴은 이모들의 지인이자 피아노 조율사인 맹인 코엘류를 마주치게 되는데. 리고간 레코드판을 돌려주기 위해 그의 뒤를 따르다 우연이 마담 프로스트의 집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평범하지 않은 구조의 길을 따라 들어간 그곳엔 같은 아파트라 믿기 힘든 신비한 공간이 숨겨져 있죠. J'avais perdu mon disque, il me l'a rapporté. Celle-là, c'est celle du muet. Et ça, c'est pour vous. Enfin, plus, dans la madeleine pour faire passer le goût. Ça sent un peu les champignons. Quoique, on dirait qu'il y a autre chose des asperges. Ah, d'accord. Ah, oh lui, c'est moustique. C'est mon piano à moi. Est, il est triste, ce gamin. Ses parents sont décédés quand il avait deux ans. C'est pourquoi il ne parle pas. Ils sont morts de quoi, ces vieux Ses tantes sont très discrètes là-dessus. Tout ce que je sais, c'est qu'il était présent quand c'est arrivé. se souviendra de rien. Mais oui! 아무 일도 없었지는데 p e 내보내죠. 이후 코 u r g e la mémoire et ça p a 말없이 늦은 폴에 애태웠던 이모들은 난리가 났지만, 정작 폴은 자신이 어디서 무얼 했는지 까맣게 잊어버린 상태죠. 두 이모와 폴의 출근을 확인한 후, 몰래 그들의 집을 찾는 마담 프루스트. 그러다 포리방 작은 책상 앞에서 그의 오랜 아픔을 알게 되는데, 엄마를 향한 그리움과 아빠에 대한 미움이 여전히 포를 어린 시절에 머물게 했던 것이었죠. 그런 그를 안쓰럽게 여긴 마담 프루스트는 자신의 신비한 능력을 이용해 포를 돕기로 합니다.

짧은 고민 후 차와 마들렌을 삼킨 폴은 이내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그렇게 돌아간 기억 속에서 폴은 젊은 두 이모와 부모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아. 폴을 피아니스트로 키워낼 거라는 부이모의 다짐에 그저 아이가 바라는 대로 자유롭게 키우겠다 노래하는 엄마. 그리운 엄마를 보고 온 폴에 이까엔 행복한 미소가 번집니다. 또 다시 마담 프로스트의 집을 찾은 폴. 한편 두 이모는. 전에 없이 잦아진 폴의 외출에 걱정이 늘어가죠. 미켈스길리 아을 때, 제가 봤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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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이 마음에 들었던 그녀는 적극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 옵니다. 거기 가고 싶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뿔 역시 그런 미셸이 싫지 않죠. 여자들과 함께 할수 있나요? 웃음어 마담 프루스트에게또 다른 추억의 음악을 내미는 폴. 공 v laisser la part du dessus i l est plus grand. déplacer le piano?" 사가 한창인 거실에서 폴은 엄마가 만들어 준 이유식을 맛있게 먹고 있었죠. 그렇게 흘러나오는 흥겨운 음악 뒤로 괴로하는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엄마의 고통을 두 눈으로 확인한 폴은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흐르고 그런 폴의 모습에 마담 프루스트 역시 마음이 아프죠 혹시나 싶어 들른 병원에서도 별다른 이상을 네, 찾아내지 아, 못하자 이모들의 궁금증은 커져만 갑니다. 한편 자신 앞으로 도착한 한 통의 우편물을 유심히 살피는 마담 프루스트. 암이라는 무서운 병은 그녀도 피해 갈수 없었죠. 피아노 조율을 하던 고가에게 건네려던 말은 그대로 이모들의 귀에 들어가게 Paul. 됩니다. 호레일이라면 앞뒤가 리지 않던 그녀들은 이성을 잃고 폭력을 행사하죠. <놀람> Alors, je reviens vendredi, comme prévu. 뒤, je vais faire un grand voyage. Et un grand voyage, il faut du temps pour le préparer. Je sais pas si tu retourneras un jour à la pêche aux souvenirs, mais au cas où, je te mets tout le kit. Les mauvais souvenirs, il faut les noyer sous des flots de petits bonheurs. Mais c'est à toi d'ouvrir le robinet. Bonne chance avec le concours. 콜은 그녀가 보내온 음악과 함께 또다시 자신의 기억을 들여다보기로 합니다. 그 순간 무대 위로 오르는 아빠 마르세 그리고 이어서 소개된 상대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자신의 엄마 아니타였죠. 오의 대결은 모든 이들을 숨죽이게 만들고 오랜 시간 끝에 경기는 아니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어릴 적부터 강요받아온 피아노가 아닌 자신의 꿈을 찾아 행복하게 살고 있던 아니타 폴은 누구보다 아내를 응원해줬던 아빠인 모습에 웃음이 새어나오죠. 긴장된 마음으로 연주를 시작하는 폴. 그런데 그때... 홀의 눈앞에 어린 기억 속 개구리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힘들린 연주를 이어나가고, 그는 어느새 연주를 즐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죠. 소식을 전하러 달려간 마담 프로스트의 집은 여전히 조용하기만 합니다. 그러다 문득 분주해지는 폴. 아직 떠올리지 못한 기억이 남아 있기 때문인데. 승리의 기쁨에 취해 있는 엄마와 아빠. 가족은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그 순간 봉사로 약해진 천장이 무너지며 엄마와 아빠가 귀환을 깔리고 맙니다. 비로소 부모님의 사망에 대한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폴. Je n'ai qu'une chose à dire, bravissimo maestro! Maestro! sonate! sonate! Une sonate! Une sonate! Ah! Qu'est-ce que c'est que le Ce sont les articulations. J'ai bien peur qu'il ne puisse plus jamais jouer de piano. Non, c'est pas important. N'est-ce pas, Paul? 여전히 마담 프로스트의 소식이 궁금했던 폴은 다시 찾은 집에서 그녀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는데, 그는 생전 그녀가 아끼던 우쿨렐레를 전해 주려 마지막 인사를 떠납니다. 떨어지는 비에 몸을 피하려 덤포를 멈춰세운가? 마치 자신을 부르는 듯한 마담 프로스트의 우쿨렐레 소리였죠. 이후 그의 삶은 많은 것이 바뀌었고 michel Alors, c'est aujourd'hui le grand départ. Le bel ukulélé est à Hawaï, mais on va faire un petit crochet en chemin. C'est une surprise pour Paul. Paul, on dirait qu'elle va parler. Paul! Papa. On dirait qu'elle veut dire papa.